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 네, 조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제가 여행을 갔다 와서 그동안 차를 못 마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차를 못 마셨다는 건, 아, 영상도 못 찍었다는 소리죠. 오늘 마실 차는 홍우롱입니다. 어, 친구들이 약간 홍우롱을 좀 먹고 있는 걸 봐서 저도 먹고 싶어져서, 네, 홍우롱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강원도 놀러 갔다 왔고요. 육 점 팔 그램, 음, 칠 그램 만들고 싶은데. 네, 칠 그램입니다. 홍우롱 칠 그램. 홍우롱 이제 다 먹어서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창무대내전에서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강릉에서, 강릉 예담 곳간에, 곳간이라는 것에서 산 오란다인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오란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현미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샀는데 어, 끈적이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갖다가 두 팩을 샀는데 한 팩은 여동생이 가져가 버려서 동생이 가져가 버려서 하나밖에 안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보니까 배달도 가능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배달 언제, 얼마, 금액이 얼마부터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배달을 한번 시켜볼까 하고요. 맛있어요. 이거 많이 안 딱딱해서 좋아요. 이게 지금 폭신폭신해요. 게다가. 그리고 요즘 오란다 막 이런데 호박씨 들어가는데 그런 거 안 들어가 있어 좋고 또. 지금 손목이, 양쪽 손목이 살짝 삐끗한 것 같아요. 지금 왼쪽은 짐 싸다가 잘못 디뎌가지고 아 했는데 오른쪽은 이제 이야 그 아니 왜 그 뭐냐 여행이 끝났는데 짐이 늘어있죠? 네, 그런 이유로다가 짐이 드는 게 무거워서 손목에 무리가 갔다 입니다. 그리고 자차로 이동했는데 왜 그렇게 많이 걸었죠? 또? 이해가 안 가죠? 정말 알 수 없는 여행이었습니다. 그래도 비성수기에 평일날 놀러가서 정말 뭐 웨이팅이나 그런 거 없이 잘 놀다 왔던 것 같아요. 웨이팅 진짜 없었고. 자, 그러니까 웨이팅을 진짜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음, 맛있다. 유자 맛. 요즘 오란다에 웬만하면 다 유자 향을 입히는 것 같긴 하죠. 집에 유자 어쩌고 비슷한 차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차가 너무 많으면 기억을 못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 올해도 결국 유자 병차는 못 산 것 같네요. 차 문화대전에서. 뭐 그렇습니다. 항상 이상하게 거기서 제가 유자 병차를 참 좋아하는데 항상 못 사게 되는 뭔가에 뭔가가 있습니다. 아, 맛있네요. 아, 근데 지금 살짝 자다 일어났다가 너무 피곤해서 계속 자고 일어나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자서 머리가 아픈 걸까요? 그 기사 있었잖아요. 머리에 두통에 콜라랑 감자튀김 먹으면 괜찮아진다고. 이것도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여튼 카페인에 기름진 거, 소금은 아니지만 설탕? 이건 조청이라 그랬어요. 음, 괜찮아지겠죠 뭐. 아이고.
벌레 한 마리가 죽고 싶어서 그런지 자꾸 날아다니는데 못 잡고 있네요. 아, 여행 재밌었는데 식당이 진짜 그럭저럭. 전 솔직히 식당들이 웬만해서 입에 안 맞아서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정말 최악으로 맛없던 데가 있었는데 가족들 전부 다 동의했던 데가 있는데 티비 나왔다가 더 맛있는 집은 아닙니다. 정말이지. 가격은 디립다 비싸고. 어휴, 너무 비쌌어요. 아, 맛있다. 이 특, 홍우롱 특유의 맛. 하, 두통이 가시나? 모르겠네요. 음, 확실한 건 지금 오란다가 정말 맛있다는 겁니다. 휴. 엄마가 음식 먹고 한숨 쉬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만족, 만족스러우면 한숨이 나오는 걸 어떡해요.
하, 이거 한번 레몬즙을 좀 넣어볼까? 홍우롱에 시원하게 얼음이 있을까요? 레몬즙 안 넣더라도 요즘에는 이렇게 두세 포 먹고 일, 이 포 정도 마시고 삼, 사 포는 이제 진하게 올려갖고 아이스티를 먹는 게 맛있어요. 휴, 좋다. 강릉 갔거든요. 강릉을 갔는데 정작 강릉이 커피가 유명한데 정작 유명한 테라로사라든지 좀 유명한 커피집은 못 갔던 것 같아요. 음. 에휴. 그것도 참 신기한 일이다. 아빠 커피를 좋아하시는데 그냥 카페인 수연료한 커피를 좋아하시는 거지 맛을 따지시는 분이 아니라서 그런가. 음, 모기 물렸어요. 저 모기 진짜 잘 안 물리는데.
얼음 있나 볼게요. 이거까지 마시고. 있으면 좋겠다. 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간에 한번 끊겼거든요. 일단 얼음 찾으러 간다고 해놓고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일단 아이스티는 만들었고 맛있었고 이쁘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는 일단 인사, 마지막 인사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그리고 두통은 여전히 있어서 하... 네, 이따가 뭐 한 삼십 분 뒤라도 안 아, 아, 계속 아프면 이제 두통약 먹어야죠. 그리고 지금 계속 흔들리는 이유는 제가 손에 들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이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